하하하. 세상에나 이 목단 꽃잎. 아, 세상에 꽃잎이 달리고 지금 시방 이게 목단꽃인데요. 아, 이상하다. 지금 이게 피는 건가 아픈가 잘 모르겠네. 진단을 못하겠네 내가. 비타민이 부족한가. 링게를 맞아야 될란가. 목단이시여, 말씀 좀 하시오. 네? 아, 세상에나. 꽃잎이 속에 꽃술이 암술인가? 하나, 둘, 셋, 다섯 개. 속에 가에 또 수술인가? 꽃잎을 떨구고 나서 이렇게 있구나. 그러면 이게 이제 씨가 되는 건가? 씨앗? 올해는 씨앗을 받아볼까? 얘가 씨가 되면, 씨를 심으면 목단이 난다는 거잖아. 아, 세상에, 목단아, 내가 너무 무심했어. 꽃잎 떨어지면 이렇게 이쁜 뭐가 있는지 오늘 봤네. 오늘 봤어. 아, 세상에, 세상에, 그렇구나. 너는 이제 피려고. 이렇게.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래. 여기다가 여기는 거름을 좀 줘야 되겠다. 목단이 영양이 부족한 것 같아, 아무래도. 소나무님. 아이고, 웅장하오. 지금 그대가 온 지가 10년은 안 지냈고 5년은 지나서 이렇게 팔도 길어지고 허리도 늘씬해지고 컸구먼 그래요. 새끼도 낳고 한 놈, 두 놈, 세 놈. 네 가족이네. 네 가족. 아, 앵두나무 여기로 옮겼구나. 아이고, 앵두나무 물가에 동네처녀 바람났네. 앵두는 여름게 안 여름겨. 이사하느라고 꽃도 지고 앵두를 못 열었구려. 앵두씨. 아이고, 그래도 고마워요. 앵두는 10년 살면서 한 공기나 먹어봤을까나 어땠을까나. 열매를 주셔야 먹지요. 열매는 많이 열었는데 다 도망가고. 아이고. <laughs> 이뻐라. 이쁘다. 얘들아 이뻐. 바우너리는 다 꽃이 졌구나. 이제 춘향이, 향단이 또 뭐여? 세상에나. 이야, 내가 저번에 논개로 바꿨는데 너무너무 예쁘다. 이렇게 빨갈 수가 있냐? 이렇게 빨간 레드빛, 이 빛깔로 가죽을 만들면 끝내주겠다. 얘는 누구요? 너는 누구냐? 오, 춘향이네 사랑방에 왔구먼.
틀리네, 속이. 그래. 그렇구나. 그렇구나. 또 얘네 친구들은 다 그럴까? 이렇게 속이 이렇게 그냥 무슨 색깔이야? 신비롭다. 너는 이렇게 까맣고, 아까 그 친구는 속이 까맣지가 않고 노란빛인데. 고맙다. 나한테 와줘서 고맙다. 아휴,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이놈들이 다 피면 그냥 춘향이가 안 외롭겠네. 안 외롭겠어. 아이고. 너는 빨리빨리 커라. 응? 너도 거름 좀 줘야 되는데. 아까 아침에 준 거 다 먹었어? 응? 새끼를 몇 마리나 할란가? 아까 조금 줬더니 딸내미하고 다 먹었구먼. 응. 물은 아직 있고 나올 때까지 목마를지 모르니까 이건 여기다 쏟고 물을 넉넉히 줄게. 아이고, 실컷 먹어라. 힘을 내야 거시기.
새끼들. 어머나, 얘들 좀 봐요. 아주 그냥 식구가 대가족이 됐네. 대가족이 됐어. 얘 이름은 뭐요? 자, 물도 먹고. 물이 생명이다. 먹고 내가 올 때까지 새끼 날랑가 말랑가 모르겠네. 언제 낳는겨. 10마리 넘게 들었나? 12마리 날랑가. 어? <laughs> 예쁘다. 예뻐. 아이고. 여기다가요 돈나물하고요 풀 안 나게 돈나물 잔디밭을 만들려고 그래요. 아무튼 이게 돈나물이잖아요. 돈나물, 존나물 잔디. 돈나물을 쫙 심으면 잔디처럼 나서 풀이 안 나잖아요. 여기는 뭐더라? 토란 무덤이에요. 토란 무덤. 생무덤이지. 이제 이달 말경 6월 초 되면 싹이 나와요. 네, 이거는 산초나무예요. 아, 향기가 무척 좋은데요. 이거는 이렇게 말려서 가루로 내가지고, 아니야, 이 잎을 막 가루 내는 게 아니고 이거 씨앗이 있어요. 가을쯤 되면 이게 씨앗이 맺혀서 이제 여물거든요. 그럼 그걸 따서 말려서 빤 거요. 빤 거 가지고 저기다 넣어요. 어디 이제 빛나는 생선 요리, 또 뭐 추어탕, 옛날에들 많이 먹었던 보신탕 그런 거에 넣는 거예요. 추어탕에 넣으면은 맛이 끝내줍니다. 저는 이런 향기가 좋아서 이걸 이렇게 따요. 모조리 따면 얘가 죽겠죠. 조금만 따고, 이게 다 산초잎이 많으니까 따서 피클을 해요. 피클. 피클을 하면 이제 뭐 쌈 먹을 때 맛있죠. 쌈 먹을 때 이렇게 하고 장갑을 끼고, 이것도 다 산초나무잖아요. 이것도 산초나무. 이렇게 이거는 취나물. 취나물이 많지가 않은데 이렇게 넣어서 티꼬무아 태산이라고 이렇게 조금 있다가 대가 오니라 취나물아에. 아이고, 이런 이슬을 떠가지고 가서 화분에다 하고, 내가 그런 걸 무지 좋아하는데, 아이고, 시간이 없네. 이놈의 가죽 장사해야 되지. 고사리가 피다 말아서 다 완전히 피기 전에, 아이고, 따거라. 여기 밤나무가 엄청 많아가지고 밤이 가을 되면 엄청 떨어져요. 새끼 알밤. 여기가 옛날에 고사리가 많았는데 고사리 나무도 죽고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반복하잖아요. 우리 사람하고 같이. 이제 굵은 것들은 다 어느님이 다 끊어가시고, 이제 끊어가도 또 이런 건 이제 난초꽃, 보라색 난초꽃이 이제 피는 거예요. 이거 봐요. 이게 이제 늦잠 자는 놈들. 엊그제 비가 와서 비 먹고 이제 일어났죠. 고사리는 비가 와야 올라와요. 아, 조금 있으면 여기 그냥 초록 물결이, 초록이 아니고 보라 물결이 그냥 물결 치겠네. 보라 물결이 물결 치겠어요. <laughs> 아이고, 할미꽃님 아직 안 가시고 꽃을 이렇게 나를 기다렸네. 아이고, 세상에나. 아이고, 예뻐라. 네, 할미꽃도 마당으로 데리고 가봤는데 마당이 싫다더라고. 여기가 햇빛이 잘 들고 할미꽃은 조상님들을 좋아해. 이렇게 산을 지킨다는 거지, 고향을 지키는 할미꽃. 절개가 얼마나 굳은지 몰라요. 다른 데 가서 적응을 못해, 할미꽃들은. 할미꽃도 다 저렇게 꽃이 펴가지고, 수영꽃이 펴서.
고맙다. 그날을 기다려줘서. 아이고, 고맙다. 여기 고사리는 굵지는 않은데 이렇게 거름이 산에 낙엽이 쌓일 새가 없잖아요. 여기 산수자리는 이게 애들이 가늘지, 영양분이 부족해서. 그래도 얼마나 신통방통해요. 이렇게 나를 기다려주고, 응? 나에게 먹을 양식을 주고, 이놈들 그냥 주상님 모실 때 제사상에도 하고, 또 추석 명절에 주상님들 상에다 올리고 그러잖아요. 어휴, 그래, 고맙다. 고마워. 고맙다. 고마워. 고마워. 정신이 없네. 다 끊고 가려면 땀깨나 하려겠네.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더워. 내 잠바는 저기다 벗어서 저기 가시난구에다가 걸어놨는데, 여기 변전소가 있어요. 옛날 내 쪽에 이사 와보니까 변전소가 있더라고. 작은 변전소야. 변전소가 뭐 몸에 해롭대나 어쩌나 저쩌나 해도 뭐 우리 가평 할머니는 96세 장수하셨어. 장수하신 게 식탐도 없으시고 욕심도 없으시고 착하시잖아. 착하시니까 장수하시고. 식탐이 없는 게 중요해요. 식탐. 쓸데없는 부질없는 물욕심 많아봐야 그거는 인간사 망하는 징조야. 욕심은 뭘 욕심을 내야 되냐? 일욕심 해서 열심히 일해서 능력 있는 자 해서 공익자금을 벌어서 나의 의식 성장하는데 그 이상 그 이하의 가치도 없는 것이 돈이란 놈이에요. 돈이란 놈. 돈은 도구에 불과하고, 도구. 그 도구를 가지고 그냥 사람을 죽이고 살려고 하잖아요.
나는 오늘 아침에도 아침 명상하고 수련하면서 홍익자금을 마구마구 벌어서 공적으로 쓰겠노라. 도라지야, 알았어? 너는 꼿꼿이 여기서 누구한테 저기 먹히지 말고 잘 커. 알았지? 도라지. 제가 산도라지네요. 그러니까 아이고. <laughs> 아이고야. 아, 세상에. 와요, 얼마나 예뻐요. 와, 볼에 대면 간질간질하겠다. 볼에다 대면 누가 있으면 하나 꺾어서 볼에다가 간지럼 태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간질간질. 고마워, 할미꽃. 할머니 잘 사시오. 내는 갈 길이 바쁘다. 아이고, 갈 길이 바쁘라. 아, 아휴, 땀이 숭긋 났어요. 땀이. 안녕. 아, 너는 그늘이라서 굳이 늦게 폈구나. 아, 너는 그거라. 아유, 이쁘다. 이뻐. 어이구, 너도 이쁘다. 색깔이. 응? 그냥 이 색깔로 계속 있으면 좋겠다. 넌 더 큰 놈이지. <laughs> 그건 내 욕심이지. 네 마음대로 커라. 네 마음대로 커라. 제가 떡갈나무 종류 같은데. 떡갈나무. 도토리 있죠, 도토리. 제가 재롱인지 안 재롱인지는 모르겠네. 내가 연구를 안 해봐서 모르고. 이렇게 취나물이 있어요. 이게 취나물 동네인데 저번 날 여기서 뜯었는데 또 비 왔으니까 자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와봤죠. 이렇게 자랐잖아요. 얘가 이제 여기서 씨가 번져서 지들이 나고지고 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다음에 비가 오는 날 내가 와갖고 얘네를 밭에다 옮기는 거예요. 옮기면 거시기가 되는 거지. 밭이가 되는 거지. 밭이. 그래서 내가 영양분도 주고, 얘네가 너무 외로우니까 너무 적막하잖아. 뻣뻣하고 영양분도 없어가지고. 영양분도 없어서. 저번 날 여기서 뭉탱이를 밭을 발견했는데 치가 일리 이사 왔더라고요.
오늘은 또 났는가? 비가 와서 순이 올라왔을까? 아, 세상에네. <laughs> 여기다가 저번에 놓고 간 것이 어디 갔는데 여기 있네. <laughs> 아이고, 이렇게 저번에 엄청 땄는데 여기서 수북하게 이렇게 또 새싹이 올라와서, 아이고, 이렇게 또 부지런히 커라이. 알았지? 이제 비가 또 오면 다음에 비 올 때 또 올 테니까. 넌 여기서 살아. 여기 걸음이 많으니까 우리 집에 안 가도 되겠다. 아이고, 아이고, 저 아래서 누가 밭에다 농약을 하시네. 저 밭에 옛날에 많이 돼 있는데. 또 이런 건 우리 어렸을 때 수염나무라고 따주고 그랬는데. 일리 가볼까? 나 이런 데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요. 정글에. 난 다음 생에 정글의 추장이 될 거야. 만약에 사람으로 태어나면. 사람 안 태어나고 본래의 자리로 천하를 하면 좋겠지만, 천하를 못할 경우에는 정글에서 추장으로 태어날 거야. 추장. 아, 가슴을 한번 두드릴까? 아이고, 이 나무가 누구냐 너는 이름이. 아이고, 멋있다, 야. 가슴아, 가슴이 아니고 내 가슴아. 어이구, 너구나. 내가 너도 좋아하는데, 내가 너를 무지 좋아하는데. 그래. 너가 후박나무냐 안 후박나무냐. 내가 어려서 섬에서 많이 본 것도 같고. 우와, 멋있다. 큰 활엽수. 어이구, 그냥 막 손바닥이 그냥 막 길쭉길쭉해서. 와, 멋있다. 멋있어. 아, 햇빛이 이쪽에 있으니까 가지가 이쪽으로만 자랐구나. 이쪽은 북쪽이니까 가지가 안 자랐다 이거야. 세상에 햇님을 만나려고 저이고 기독하네, 기독했어. 아이고, 대단하다. 내가 너 나무 이름을 연구 조사를 해올게. 얘가 말을 안 해주니까. 아이고, 얘는 왜 여기서 걸쳐서 이렇게 내려와.
사랑해 나무야. 내 심장 소리가 들리지? 너의 심장 소리도 들린다. 어디 귓구녕을 대볼까? 귓구녕을 이렇게 대보는 거죠. 귀를. 소리가 들리네. <laughs> 들려. <laughs> 다 보고 사랑한다고 말하는데요. 독립군이 힘내세요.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laughs> 나도 그대를 사랑해요. 잘 씩씩하게 살아라. 살아. <laughs> 여러분, 나무를 많이 심어야 돼요. 나무를. 우리가 나무를 심은 적이 언젠가 식목을 잊어버리고, 그죠? 암튼.